여러분 안녕하십니까? FREYSSINE코리아 대표이사 박상진입니다. 우리는 안전하고 쾌적한 사업장을 만들기 위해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또한 비난 없는 문화, 스텝 모어 캠페인, 안전의 날 행사, 카카오 채널을 통한 사고 사례 공유 등 여러분과 함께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작업중지권 사용을 적극 지지한다는 약속을 드리고자 합니다. 스탑은 단순한 중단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동료의 생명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행동입니다. 설문조사를 통한 여러분 의견을 반영하여 다음과 같이 적극 개선하고자 합니다. 현장이 바빠서 스탑을 못했다라는 의견에 대해서는 작업 중지로 인한 지연 및 비용은 다음 분기 예산 및 공정관리에 반영하겠습니다. 불안전한 상황을 내가 해결해야 해서 라는 의견에 대해서는 관리감독자와 함께 고민해서 해결하겠습니다. 스탑 상황을 판단하기 어렵다라는 의견에 대해서는 카카오 채널 공유, 현장의 포스터 게시 및 QR코드를 통해 인식할 수 있도록 하고 PSMC 훈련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이익이 걱정된다라는 의견에 대해서는 어떠한 불이익이 없고 오히려 보상제도 및 관리감독자를 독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중지권 사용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위험하다고 생각되면 작업을 멈추고 관리자에게 보고하고 개선한 후 작업하세요. 여러분의 스탑이 우리 모두의 안전을 지킵니다. 저와 경영진은 여러분의 스탑 권리를 100% 지지합니다. See it, say it, stop it. 위험을 보면 알리고 멈추자. 안전하고 쾌적한 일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See it, say it, stop it. 위험을 보면 알리고 멈추자.
See it, say it, stop it. เห็นอันตราย แจ้งและหยุดด้วยนะครับ
See it, say it, stop it. 위험을 보면 알리고 멈추자.
See it, say it, stop it. เห็นอันตรายแจ้งและหยุด
See it, say it, stop it. See it, say it, stop it. Stop it. Stop it.